정부가 지난해 말 시범 도입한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오늘부터 강원자치도에서도 가능해졌습니다. 57년 만에 도입된 모바일 주민등록증으로 주민 편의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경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시행 첫날, 김진태 강원자치도 지사가 직접 체험에 나섰습니다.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고 카메라에 얼굴을 인식하자 실물 주민등록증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스마트폰에 뜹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행정과 금융기관은 물론 병원 등에서 실물 주민등록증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 지문을 대신해 각종 서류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읍면동사무소에 가면 제가 오늘 이거 발급을 받았는데 1분이면은 아주 손쉽게 발급을 받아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은 QR코드 인증을 거치는 무료 발급과 발급비 10,000원을 내고 IC칩이 내장된 주민등록증을 새로 받아 연동하는 유료 발급 중 선택하면 됩니다. 두 방법 모두 모바일 신분증 앱을 본인 명의 휴대폰에 미리 설치해야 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으로 주민 편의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급하게 은행 업무나 뭐 행정 업무 볼 때 핸드폰 꺼내서 바로 본인 인증하고 하니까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민등록증이 처음 발급된 지난 1968년 이후 57년 만에 도입된 모바일 주민등록증. 강원도 등 9개 시도에서 먼저 시행돼 다음 달 14일부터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G1뉴스 최경식입니다.